네, 안녕하십니까. 테크 리뷰를 하는 치즈몽키입니다. 8비트 레트로 게임기, 예전 패미콤에 있던 게임 400개를 모아놓은 휴대용 게임기에 대한 리뷰를 해봤었는데요. 간단히 오늘은 이제 게임 플레이하는 것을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게임 몇 개도 보여드리고 어떤 식으로 플레이가 되는지 보시면 추억 소환을 좀 하실 수 있는 그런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슈퍼마리오를 이렇게 해보면 이런 화면이 나오고요. 이걸 슈퍼마리오 1을 이렇게 플레이 해보신 분이 계실지 모르겠네요. 그래서 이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많이 플레이를 하긴 어려우니까요. 이렇게 조금씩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닥터 마리오라고 해서 이제 퍼즐 게임으로 상당히 히트를 쳤던 게임인데 4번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에서는 그렇게 많이 안 알려져 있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드벤처 아일랜드라는 게임이 있는데요. 요게 예전에 80년대에서는 오락실에서 상당히 인기를 끌었던 그런 제품입니다. 그런 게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약간 마리오의 영향을 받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드는 그런 게임인데요. 이런 형태고, 이렇게 리셋을 하면 다시 이제 언어 선택을 이렇게 해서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기 Chinese하고 English China 게임 제목만 이렇게 이제 좀 다른 형태로 보여지게 되고요. 그리고 또 이제 스노우 브로스라 그래가지고 다양한 버전이, 이것도 역시 오락실 아케이드 게임으로 이제 많이 사랑을 받았던 제품인데, 저도 이제 사실은 이 게임을 좀 좋아했습니다. 그래서 잠깐 플레이를 해보면 이렇게 해서 굴려버리면, 이렇게 따라서 괴물들을 골로 보내는 이런 게임이었고요. 또 하나 이제 대표적인 또 게임이 뭐였냐면 더블 드래곤이라는 게임이 있습니다. 쌍용, 우리말로 쌍용인데 쌍용이라고 이제 예전에 많이 얘기를 했었죠. 그래서 이런 화면이고, 저는 이 타이틀 화면을 보니까 아주 추억이 돋네요. 저희 많이 했던 게임인데, 아이고, 오랜만에 해서 제가 맡고 있습니다. 이런 형태가 되고요.
그리고 또 보여드릴 게 어디 있었더라. 열혈고교라는 이런 피구 게임도 있고요. 그건 안 해보겠습니다. 어디 갔지? 동키콩이라고도 있는데 이건 워낙 오래된 게임이라 가지고 저도 그렇게 좋아하진 않았습니다. 예. 저희 아버지 세대에서 또 즐겼던, 우리는 이제 갤러그라고 했던 갤라가라는 게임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 되고요. 이것도 이제 오락실에서 인기를 끌었고 요즘에도 요런 게임이 있는 오락실이 있더라고요. 이제 추억 소환 차원에서. 그래서 여기 버튼이 4개가 있는데 요걸 이제 누르고 있어도 이렇게 누르고만 있으면 그냥 이렇게 나갑니다. 예, 요런 게임이 되겠고요. 그래서 이제 요 두 버튼을 누르면 이제 이게 50페이지씩 앞뒤로 이렇게 이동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 조금 더 찾기가 쉽고요. 제가 아까 보니까 316번에 또 제가 좋아했던 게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맞나 했는데 제가 기대했던 게임이 맞았습니다. 네. 슈퍼마리오 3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것도 오락실에 있었고 저는 집에서 이제 많이 했었는데, 잠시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할게요. 아이고, 네, 오랜만에 하니까 잘 안되네요. 네, 요 정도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외에도 이제 다양한 게임들이 많이 있는데 이렇게 한번 해보시면서 추억 소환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입니다.